미가서 보겠습니다. 미가서. 미가. 이제 여기부터 헷갈려요. 미가 나오면 하박국, 뭐 호박국도 아니고 하박국은 뭐야? 뭐 그러면서 저도 이제 옛날에 많이 그랬는데, 예, 미가서 읽겠습니다. 미가서. 미가. 미가는 언제적 선지자인지 여러분이 잘 보셔야 되는데, 미가는 언제적 선지자면은 저 앞에 예, 이사야. 미가 하면 여러분들이 이사야 생각하시면 돼요. 이사야 옆에 제가 적을 거예요. 미가. 예. 같은 시대의 선지자로서 예, 거의 비슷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던 예, 선지자입니다. 예, 그래서 이 사람은 예, 남부 유다 사람이지만은 남유다와 북이스라엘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예, 그 당시에 이사야 선지자랑 비슷한 시대라고 알면 돼요. 유다왕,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 시대인데 이사야, 호세아 선지자와 동일한 시대였고, 이 사람이 얘기한 것이 뭐냐? 사마리아의 멸망을 예언했습니다. 그리고 사마리아가 멸망하는 것을 바라봤습니다. 예, 그러면서 히스기야 개혁의 개혁, 예, 하나님께 돌아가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을 하는 일을 예, 바라보고 또 독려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예언하고 북이스라엘 멸망을 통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예, 남유다 백성들에게 또한 가르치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메시지는 뭐냐면 똑같습니다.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 이사야 선지자랑 거의 비슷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 하나, 한 가지 환상을 보여주시는데 그 환상이 뭐냐? 예, 우리 삼 장 십이 절 볼게요. 미가서 삼 장 십이 절. 삼 장 십이 절 다 같이 삼 장, 삼 장 십이 절 미가 삼 장 십이 절 아이고, 예, 시 읽겠습니다. 시작. 이러므로 너희로 인하여 시온은 밭같이 갈음을 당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은 사는 수풀의 높은 곳과 같이 되리라. 예, 이 당시에 이 북이스라엘 멸망할 당시에 남유다에게 너희들이 완전히 망하다. 어떻게 밭이 갈아엎으면 어떻게 돼요? 완전히 무너지고 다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것처럼 이 북, 이 남유다가 이렇게 갈아엎어질 것이다라고 경고를 합니다. 경고라는 것이 결국 충격요법으로 회개하라는 거죠. 그래서 우상 숭배하는 것, 열방의 관습 따라가는 것, 하나님보다 뭘 의지해요? 병거와 동맹을 의지하는 것, 자기만 아는 이기주의, 또 종교 지도자들, 그 제사장들, 또 서기관 제사장과 그 레위 사람들의 타락을 막 어, 얘기하면서 너희들 다 하나님이 이렇게 갈아엎을 거야 라고 경고하는 메시지가 바로 예, 미가입니다. 예, 그리고 하지만 갈아엎는 것이 끝이 아니라 그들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포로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라는 예, 희망과 소망의 메시지 또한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상 숭배, 불의, 반역, 공허한 형식주의를 미워하시고 회개하는 자를 용서하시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육 장 팔 절. 육 장 팔 절이 바로 메시지의 멸망이에요. 육 장 팔 절.
육 장 팔 절이 이제 하나님의 메시지, 중심 메시지 읽겠습니다. 시작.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는 것이 오직 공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라고 하면서 그들이 공의를 행하지 않고 인자를 사랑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자고하면서 하나님 말씀 어기는 이것을 경고하고 회개케 하는 메시지가 바로 미가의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키포인트가 뭐냐면 심판과 구원인데 여기 육 장 팔 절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는 것은 공의를 행하는 것, 인자를 사랑하는 것, 겸손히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 그러지 못한다는 거예요. 상황이. 공의를 행하지 않는 남유다 사람들, 북이스라엘 사람들, 인자를 사랑하지 않고 착취하는 또 괴롭게 하는 남유다 사람들, 북이스라엘 사람들, 하나님 앞에 교만한 그들, 그걸 된 메시지가 바로 미가입니다. 네, 그래서 구조는 멸망을 예언하고 회복을 예언하고 회개를 촉구하면서 끝납니다. 그래서 모든 선지서들은 두 가지예요. 심판이 있어, 회개해. 또 하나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너희들을 구원하실 거야. 소망을 가져. 이 두 가지 메시지 꼭 여러분이 선지서를 통해서 아시기 바랍니다. 마찬가지로 요한계시록 읽을 때도 여러분들이 그걸 보셔야 돼요. 두 가지를.